자, 이렇게 또 지지가 나왔고요. 한번 가볼까? 자, 방제가 뭐였더라? 방제가 뭐였죠? 진짜 까먹었어. 그거, 아, 여기 맞다.
크로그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양이가 채팅함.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오, 또 저글. 자,
크로우 엘벤가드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크로우님 또 이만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성공했다고 치는 걸로.
감사합니다. 명승부였어요. 자, 아주 명승부였어. 아, 가림막
이예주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이 내꾸 미션 성공 성현님 강의 보면서 연습 잘하고 있습니다.
될 수도 있죠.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자였습니다. 진, 진실이. 자, 이번에는 앞마당을 먼저 먹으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아비터를 못 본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야, 근데 몰래 멀티 되게 빨리 먹긴 했다, 상대도. 자, 앞마당을 먹으러 가볼까요? 자, 앞마당 방해만 받지 않으면 됩니다. 방해만. Spawning pool도 올려줄 준비하겠습니다. 아! 아파요. 오, 게이트 플레이. 야, two gate 같은데? 오호! 구구게이트! 자, 이거 어마어마한 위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굉장한 위기.
자, 잘 막아줘야 돼. zealot을 좀 시간을 끌어줘야겠어요. 자, 시간을 잘 끌어야 돼. 오, 뒤쪽으로 나온다. 좋아. 꼬리 한번 흔들어 주면서 말이지. 자, come on. Probe 한번 나오지 않을까? Zealot 두 마리째 나오고 있어. 한번 잘 막아주겠습니다. 저글링 한번 찍어줘. 자, 이걸 잡아주겠다. Sunken 하나 지어줄 거야. Sunken 하나. 오, 안 돼요. 자, 하나 더 지어줄까? 적절한 위치에다가. 자, 유료 회복 좀 해야겠는걸 이거. 자, Sunken 준비 중. 하나는 취소. 자, 잘 막아야 됩니다. 일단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자, 싸워줄게요. 자, Sunken 일단 완성이 됐지만 이제 취소가 됐지만요. Zealot, 오예, 완성시키면 안 되지. 그렇죠. 깔끔하게 잘 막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상대 일단 probe 동원은 안 했기 때문에 그래도 자, 아직 좀 봐야 됩니다. 자, 저글링 계속 찍어주고 있죠. 일단 여기까지. 자, hatchery를 일단은 해줄 생각이네요. 자, 꾸준히 해, 꾸준히. 하나씩 깔끔하게. 야, 저 zealot 컨트롤이 상대 되게 좋은데, 근데 hatchery 일단 한번 지어주겠습니다. 컨트롤이 굉장히 좋아요, 상대. 자, 일단은 계속 찍어주고, 넥서스가 일단 올라가긴 한다는 거지, 상대도. 넥서스가. 자, 최대한 침착하게 수비해줄 준비하겠습니다. 최대한 가스를 한번 타줘야 되겠어. 잠깐 무브 탔는데, 근데 실수했는데. 자, 너무 단단해요. 야, 컨트롤 뭐야? 어? 컨트롤. 자, zealot이 확실히 단단하긴 합니다, 여러분들. 자, 컨트롤이, 자, 싸워줄게요. 일단 최대한 최대한 이제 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테크를 탈 거란 말이지, 상대가. 자, 가스 한번 타주고요. 수비적으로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서 이제 뭘 준비하느냐가 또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상대. 자, 가스를 파주고 있고요. 가스. 코어를 가고 있습니다. 코어. 코어. 자, 여기서 저도 이제 드론을 좀 보충을 해줘야겠네요. hatchery도 늘리면서. 정면에 일단 zealot이 좀 많을 거란 말이지, 상대. 한번 봅시다. 자, zealot이 꽤 있어요. 자, 선코어야. 근데 포즈를 안 짓는단 말이야, 이 친구. 어? 그렇다는 것은 상대도 이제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어? 자, 포토를 안 찍는단 말이야. 왔다 갔다 계속 이제 때려줍시다, 여러분들. 자, 선 넘네. 자, 계속 모아줄 거야. 계속. 심시티 해주려고 하고 있죠. 심시티. zealot 일단 좀 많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캐논이 짓기 전에 들어갈 거란 말. 뒤에 이제 굉장히 많이 모아주고 있어. 굉장히 많이. 자, 발업이 언제 됩니까? 이제 슬슬 한번 갑니다. 슬슬 캐논 지어주고 있죠. 자, 게이트 한번 시원하게 깨주면서 갈 거야. 시원하게. 자, 싸워줄게. 여기서. 여기서 이제 승부를 한번 봐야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가 이제 중요하단 말이지. zealot이 좀 세긴 한데, 근데 어? 자, 계속 싸워줘야 돼. 계속. 상대는 병력이 없단 말이야. 자, 계속 때려줄 거야. 계속. 자기 자신한테 하는 소리였어. <laughs> 아유, 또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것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 하는 소리. 좋았고요. 방 있나 볼까? 자, 있네요. 한번 또 들어가 볼까? 아이, 자기 자신에게 하는 소리 없나? 어? 자, 그니까 왜 당해? 자, 다시 한번 또 가도록 할게요.
끼리꾸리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끼리꾸리님 또 이십 개 팬가입 또 감사합니다.
항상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잘못 나왔다. 이거 또 감사드리고요. 너무 쬐어. 근데 사실 어? 째면은 죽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이지.
동족전이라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동족전이 나와버렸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어떤 식으로 할지 궁금하긴 하네.
부족합니다.
자, 되면 죽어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욕심 부렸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게이트를 지으면서 무난하게 한번 갑니다. 무난하게. 상대가 어떤 식으로 하려나 좀 궁금하긴 해요, 사실. 자, 동족전이기 때문에 말이지. 가스 한번 올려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설마 전진 two gate 이런 건 아니겠지, 여러분들? 어? 이 친구 아까 또 two gate를 한 거를 봐서는 또 가능성은 있단 말이야. 자, 센터 정찰을 한번 해볼까? 센터 정찰. 자, 어? 정찰 일단 좀 빨리 왔습니다, 상대. 자, 굉장히 빠르게 오고 있다는 거고요. 한번 때려줍시다.
케이엠아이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zealot 한번 찍어줄게. 일단 없고요.
유하가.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매너 pylon을 해주겠다는 생각 같은데 일단은 봅시다. 계속 싸대기를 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귀찮게 구는 걸 이 친구. 자, 위치를 한 번에 볼 수 있을까? 근데 한번 일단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 어디다 넣을까? 여기다, 여기가 좋겠군. 어? 자, 하나 바꾸시자. 아주 좋아하고 있죠, probe들이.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그렇죠. 자, 좋습니다. Dragoon 찍어줘야겠다, 그래도. 자, 취소 한번 해주고. 저도 이제 발전을, 발전의 본분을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상대도 이제 답답하거든요. 자, 어? 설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설마? 자, 들어갔습니다.
엠큐큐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토만발당 천원 사만원 안도.
들어갔어요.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Dragoon이 좀 멀리 있네요. 자, 윗장을 뺐단 말이지 나는. 자, 왔다리 갔다리 좋습니다. 왔다 갔다 일 못하게 해주기. 자, probe 하나 잡아줬고요. 커트 다 보고 있습니다. 전부 다. 하나 더. 게이트 하나 더 올려줄까? 자, one gate인가? One gate 플레이 냄새가 나죠. 하나씩 왔다리 갔다리. 자, 정신을 못 차린단 말이야. 그렇죠. 자,
런 라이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좋았습니다. 상대가 이제 병력이 좀 많긴 하단 말이야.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득을 좀 많이 보긴 했어요. One gate 멀티 같은데 자기가 사업이 빠른 걸 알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무난하게 한번 가자고요. 일단 한번 이제 병력을 찍어주면서 갈 거란 말이지. 어, 사업이 슬슬 완료가 됩니다.
김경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슬슬.
김성현 떡상 가즈아.
아이고야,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사업이 이제 슬슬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가 이제 어떤 빌드인지 한번 볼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한번 이제 압박 갈 준비 한번 하겠습니다. 자,
부족합니다.
로보틱스도 한번 올려줄 준비할게요. 로보틱스. 저보다 이제 Dragoon이 반개 정도나 제가 드라를 늦게 찍었기 때문에, 그리고 Zealot 하나 정도 이제 상대가 앞선다는 거. 자, 요걸 한번 올려줄게요. 여기 전투가 일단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하나씩 갈게. 하나씩. 역시나 넥서스를 먼저 올렸을까요? 자, 넥서스를 먼저 가진 않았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한번 또 갑시다. 상대 이제 멀티가 취소했나? 한번 봅시다. 자, 과감하게. 야, Dragoon 왜 안 쏴? 자, 다크인가요? 설마? 쓰리 게이트. 자, 좋습니다.
오! Templar 아카이브인가요? Observatory 한번 갑시다. Observatory. 자, 상대 이제 뭔가 준비하는 게 있나요? 오, Dark Templar. 일단은 입구 막아줄게요. 다크는 이제 소수는 달리지 않았을까? 자, 하나씩 하나씩 왔다리 갔다리 해주도록 하고요. 옵저버만 이제 띄우면 된단 말이지. 나는 옵저버. 자, 옵저버. 여기 Dragoon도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Probe가 없단 말이지. 상대는 Probe가, 자, Probe가 없고요. 입구는 계속 이제 잡아주고 있고요. 옵저버가 뜹니다. 이제 옵저버 기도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딱 떴습니다. 어, 옵저버. <laughs> 자, 이렇게 또 지지가 나와버렸네요, 여러분들. 한 번만 더 들어가 볼까? 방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근데. 어, 있네. 자, 스고이. 어, 자, 뻔하구나. 어, 너의 플레이. 야, 랜덤이야, 상대 이번에. 랜덤. 랜덤. 프로토스. 랜덤 프로토스가 좀 제일 안 좋기는 해요, 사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시작해버렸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이제 어떤 종족이 나왔을까요, 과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궁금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정찰을 잘해줘야 된단 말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Pylon을 지으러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을 지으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한 칸, 그 뭐냐, 밑에 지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 칸 위로 지어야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정찰 한번 가도록 할게요.
마크리님 슈퍼채팅 이만 이천이백 원 감사합니다.
마크님, 아이고 또.
아, 어쩌다가 이 새벽에 라이브를 시청해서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고 계시다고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악마고 덕분에 대리만족하고 갑니다. 재밌는 플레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종족을 빨리 알아야 돼요. <laughs> 상대 근데 갑자기 조용해졌어.
윌선님 슈퍼채팅 삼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자, 정찰 두 개로 가볼까? 궁금하잖아. 자, 여긴 없고요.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자, 굉장히 조용하단 말이지. 일단 어, 자,
유튜브 구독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가스를 올리긴 해야 되는데.
며칠 전에 아이스아칸 보여달라고 했었는데 올렸나요?
아유, 또 후원 감사합니다. 그건 이제 상황이 나와야 됩니다. 잘 안 나와요. 근데 빡세긴 해. 아이스아카는. 어디인가요? 아, 이 친구 또 어? 센터 two gate네.
해령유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센터 게이트.
편집자님 이제 극찬 모음집 안 나오나요?
자,
시리즈물 중에 제일 재밌어요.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키키으.
감사합니다. 또 임마 맞다이 함든가 영혼의 맞다이. 나는 뒤에서 뒷방을 칠 거야. 뒤에 칼질 좋아요. 정정당당하지 않아도 돼. 승자 이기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말이야. 윙 불사신 질럿 좋아요. 어, 이거 잡혔네. 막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막기만 하면, 자, 막으면 다 되는 거야. 야, 체력 없는 게 왔네. 근데 자, 상대도 이제 체력이 많이 없단 말이죠. 자, 좋습니다. 센터 two gate란 말이지. 자, 한 대씩 때려줍니다. 제가 이제 좀 불리하긴 해요. 근데 자, 게이트 하나 더 올려줄게. 배터리가 이제 닿지 않는 곳은 좀 살짝 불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 체력 일단 좀 부족한 zealot들 한번 빼주고. 자, 오! 한번 싸워줍시다. 이렇게 싸우면 제가 괜찮다는 거예요. 자, 그렇죠. 다시 힐해주고. 자, 좋습니다. 윙. 자, 자, 오질럿.
파병 가자. 어, 이 친구로 선발해서 한번 갈게요. 어차피 본진에 쓰리 게이트입니다. 결국엔 막아. 결국엔. 자, 본진 쓰리 게이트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해줄 거란 말이지. 좋아요. 자, 옵니다. 와르가르, 와르가르. 어차피 앞마당은 날아가도 됩니다. 사실 뒷방을 치면서 뒤를 일단 강하게 이제 찔러주면 됩니다. 자, 좋아요. 자, 대비가 된단 말이지. 나는 어, pylon을 지어주지만, 자, 코어를 올라가죠 상대. 자, 싸워주겠습니다. 싸워줄 때 본진을 한번 또 같이 노려줄 거야. 본진을. 자, 오, 하, 봤어. 자, 자, 이렇게 또 지지가 나와버렸네요, 여러분들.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 친구야, 올인맨이네, 올인맨. 어? 인, 인사만 하고 올까, 이제? 인사하고 이제 보내줍시다. 수고했어. 명승부였네. 더하게? 응, 안해. 밥 먹으러 가볼게, 그럼. <laughs> 니 얼굴 크리링? 반사. 야, 상대가 올인을, 올인을 엄청 좋아하네. 근데 전부 다 올인이었어, 게임이.